잘 자고 잘 자고 night. 하루가 길어질수록 네가 더 생각나는 것 같아요. 잠을 잘 못 자는 널 알기에 곁에 있어주고 싶어요. 배부른 고민일지도 기운을 걱정일지도 불만 백배 쌓인 매일매일 꿈꿔왔던 나일지도. 깊은 밤을 새우네. 먹방 봐야 쉽게요. 티비를 켰다 껐다 스마트폰 블루 즐거움을 찾아 감정의 역지 그너는 자라나 감흥이 없지. 밤이 오면 날 생각해요. 어두운 밤 하늘 아래서 얘기 나누며 수많은 별들 사이 오늘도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내게 안겨요. 우린 moon night. 달이 태양을 가릴 때 둥둥차 그 빛을 잃어 어둠이 내릴 때 별이 되어 널 비출게. 둔둔둔 내 멋대로만 해. 너와 나 언젠가 남이 되어도. Mirror. I'm looking for a lady that was walking by, and she was telling me in the ropes, tell me all about. And then I really want something I can't deny. Go let me do a thing and I'm gonna put my game up on it. 표정이 없는 lady 맘을 열어봐. 왜 자꾸만 시선을 피해 나를 바라봐. 알잖아 네가 없으면 너만 찾는 나. But let me do a thing and I'm gonna put my game up on it. It's gonna be one less lonely girl, one less lonely girl. How many told you and start over and shoulder and your girl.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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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Tell me that in my room every day I my 날 같은 자리를 맴도는 기분. Yeah. Say it, say it. 나도 모르게 너에게 가고 있나 봐. 크리스마스니까 저 별들의 말에 떨어지지 않게 한 발짝 더 가까이 더. 크리스마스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매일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느껴보고 봐서 아무 말 하지 않았죠.
바보처럼 우린 어느 별에서 떨어져 둘이 됐을까? I wanna be selfish. 아직 많은 나의 wish. 미미야오 체리 감귤 peach yeah watermelon mango. 나는 개똥벌레 bad boy. 난 언제나 너너너나 해. My star star 댄스 올라 빨라진 템포 비트 숨이 차올라도 손은 내 허리 위. 너는 마치 내게 오는 같아 파도 같아. 자연스 아 이어지는 너와의 대화 그 기분 속을 헤엄쳐 꿈이란 걸 알아. 또 Destiny makes me cry, Destiny makes me smile. 고장난 나침반은 돌고 돌아 길을 잃은 듯이 혼란해. 생각보단 괜찮아. 내 맘을 밀어내 yeah, yeah. 어제와는 다른 이유가 보는 거 너를 그리고 너를 그리고 너를 그리고 너의 꿈 그리고 이루 I can call it love, my baby. 나도 몰래 다가오는 설레임에 You can call it love. Windflower, with windflower. Yeah, 그럴만했지. 그래 한 번뿐인 이별에 소란스러 나가보면 노크하는 애 미련이야. 식, 아유, 식탁이 차려진 음식 혼자 덤덤한 척 늦은 식사 봄타. 자, 김행무 잘 있고 내일 보자. 내일 나 데리러 와야 돼. <laughs> 갈게요. 바이바이. 잘 자, good night.